아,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이렇게 물을 따라요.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물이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러면 네, 사라집니다. 자, 여러분 혹시 이 맛을 아나요? 종이컵이 있는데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따르고, 아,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물을 따른 다음에 이렇게 물을 따라요. 진짜 물이었죠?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물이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근데 이 맛을 아마 다들 알 거예요. 근데 조금 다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흔들어 버리잖아? 그러면 네, 사라집니다. 다들 이 맛을 아는 분은 알죠? 근데 이거를 좀 독특한 방식으로 셋업을 해놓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. 그걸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마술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은 제 말을 이해하실 겁니다. 원래 하기 전에 양컵 중에 하나에 빈 컵에 있어야 되잖아요. 맞죠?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없는 상태에서 관객한테 즉석에서 따라서 바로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, 뭐 장난기가 좀 심한 사람들은 친구가 커피 먹고 있는데 바로 가능해요. 어떻게 하냐면 제 세팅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만 드릴게요. 알고 계실 거니까. 휴지 있죠? 휴지를 한 장만 뜯어요. 한 장 뜯어서 그래서 그 반장만 해요. 한 장 안에 또 뜯으면 그 한 겹이 되게 얇은 게 생기잖아요. 맞죠? 그 안에다가 걔를 넣어놔요. 그리고 아주 조그맣게 만듭니다. 그 다음에 손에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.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넣어주시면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굉장히 빠릅니다. 아시겠죠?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거는 뭐 술자리에서도 가능하고요. 커피를 먹고 있을 때도 가능하고, 뭐 저는 어릴 때 이러면 안 되지만 장난기가 <coughs> 심해서 라면을 먹고 있을 때도 했습니다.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물론 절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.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죠?